네, 지금 카라반이 품귀 현상이 일어나고 있죠. 코로나랑 그런 사태들 때문에 수입도 안 되고 제작도 안 되고, 그래서 지금 전국에 카라반이 구하고 싶어도 못 구해요.
된다고 보내줘야지.
그래서 요게 제이코 184BS 모델인데 확장형 모델, 작업이 다 출고 작업이 이제 거의 다 완료가 됐습니다. 이분은 옵션 엄청나게 달았어요. TV, 스카이라이프 다 달았고요. 뭐 전기 작업을 엄청나게 했습니다. 뭐 태양광 패널, 인산철, 뭐 무보험 다 했고, 스카이라이프 다 했고. 아시다시피 제이코 184BS 모델은 이쪽에 보면 이렇게 확장되는 면이 있습니다. 확장되는 면이 있어서 공간감이 훨씬 있죠. 보시면 굉장히 넓은 복도가 있고요. 침대 매트리스도 바뀐 모델이에요. 2020년이고, 이 모델은 지금 딱 한 대 남아있어요. 마지막 모델이. 아마 올해는 수입이 좀 쉽지 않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. 맥스팬 옵션 다 장착하셨고요.
정지.
실내 에어컨 기본적으로 다 장착되어 있고요. 저 온수를 옵션만 1,000만 원 넘게 바른 것 같은데 <laughs> 물통 확장까지 다 해서 요 밑에는 물통이 엄청나게 많이 있고, 슬라이딩 이 뒤로도 밖에서 물이 들어오는 모양을 들어서 진행했고, 지금 이제 마지막 테스트하고 있어요. 테스트하고 있고, 여기 보면 이제 충전 깜빡깜빡 하고 계시고, 요 밑에도 이렇게 다 솔라 모니터들 다 돼. 와, 뭐 엄청나게 뭘 많이 해가지고 설명하기도 힘들어요. 지금 냉장고 테스트 다 했고, 가스 테스트 다 하고 있고, 통째 전동으로 이렇게 바꿨고요. 코프스도 달았고, 이제 물 채워서 물 테스트하면 마치게 됩니다. 임시 가구로 장착했고요.
이 모델 마지막으로 한 대 남아있거든요. 구매하실 분들은 빨리 연락주세요. 물탱크 처음 채우면 이 안에 차 있는 공기압 때문에 물이 저런 식으로 나옵니다. 이제 조금 있으면 안정적으로 이제 물이 나올 거예요. 공기, 호스 안에 있는 공기가 빠지면 안정적으로 이제 아마 나올 겁니다. 가스 잘 들어옵니다. 네, 가스는 이렇게 테스트 하시면 되고요. 냉장고 가스랑 뭐 전기랑 겸용인데, 네, 지금은 가스로도 좀 돌리고 있는 것 같아요. 버튼 눌러 놓으면 가스로 돌아가고, 이 가스가 떨어지면 전기로 자동으로 변환이 돼요. 네, 그렇게 가스랑 전기 겸용이라는 거 이거 테스트 하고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불이 데펴져서 물통을 달구는 방식이에요. 보일러 잘 돌아가고 있고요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저희 겉모터리입니다.